올해 동화책을 내가 낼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못 내.
오.
동화책을 내기에는 가슴이 너무 커.
아이, 뭡니까, 진짜.
아,
왜 못 냅니까? 뭐, 쓰다가 이렇게 밀리나, 뭐?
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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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얘기가 아니야.
아니, 뭐 쓰다가 밀린다고요? 아니, 무슨 얘네가 손이 달렸어요. 뭐가 달렸어요?
아니, 아니.
얘는 충분히 가능해. 순수한 애라서.
어.
근데 이 가슴이 안 되는 거야.
아니, 왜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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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그 가슴 말고 이 가슴.
그래, 그래.
나 뭐 토끼가 누구를 만났는데 하는데 갑자기 사랑에 빠지네? 오늘 새끼를 만들어 볼까?
너, 나는 얜 토끼인데?
그러니까 뭐, 뭐, 잠깐, 어?
<laughs> 토끼 싫어, 이렇게.
토끼는 싫어!
그렇게 되는 거야.
<laughs> 토끼 안 돼! 너무 빨리 달리지 말라고! <laughs>
동화 작가려면 일단 남자친구랑 헤어져야 돼.
예?
어?
왜요?
그냥 다 헤어졌으면 좋겠어.
아, 진짜.
아니.
고민이 싸워졌네. 남자친구랑 지금 사이가 너무 좋은데.
자!
그치?
봐봐.
어? 야, 야,
자, 빨간색!
자.